우리 아버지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거든요. 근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거예요. 어이, 너 어제도 왔었냐? 어제요? 아버지. 저 한 달 만에 왔는데요. 그래서 시작했습니다. 아버지 치매 예방 프로젝트. 그런데 웬걸 치매를 막으려다 온 가족이 같이 건강해졌다는 썰. 지금부터 풀어봅니다. 일. 아버지 이상징후 발견 썰. 저희 아버지 진짜 기억력은 명필이었어요. 군번, 집 전화번호, 장인어른 생일까지 줄줄 외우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말이죠. 야, 내가 이거 몇 번이나 얘기했지? 음, 아빠 그 얘기 오늘로 네 번째예요. 그러다 며칠 뒤엔 티비 리모컨을 냉장고에서 꺼내시더라고요. 어? 이거 왜 여기 들어가 있냐? 아뿔싸 그날 바로 가족회의 열렸습니다. 이. 작전명 치매를 막아라. 그래서 시작된 우리 집 특급 건강 미션. 이름하여 작전명 치매를 막아라. 일. 매일 아침 삼십 분 걷기, 딸이 운동 코치, 손주가 물통 담당. 이. 식단 개선, 된장찌개 김치 대신 견과류 블루베리. 삼. 두뇌 자극, 티비 대신 아버지한테 퍼즐 가족 오엑스 퀴즈 출제. 사. 일기 쓰기, 하루 한 줄이라도 오늘 밥 맛있었음도 오케이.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아버지만 건강해진 게 아니라 삼. 온 가족에게 벌어진 변화. 딸, 엄마 나 요즘 뱃살 줄었어. 매일 아빠랑 걷는 거 짱이야. 엄마 아버지 도시락 만들다 보니 나도 입맛이 바뀌었네. 손주 할아버지랑 퍼즐하다가 나 수학 잘해줬어. 그리고 저는요? 솔직히 매일같이 가족들 얼굴 보고 웃고 같이 밥 먹고 십 년 전보다 더 건강해졌습니다. 그러니까 치매 예방 프로젝트가 가족 재결합 프로젝트가 되어버린 거예요. 사. 진짜 팁만 뽑아서 드립니다. 이 썰을 통해 깨달은 거 핵심 요약합니다. 걷기 단순하지만 뇌혈류 팍팍 늘어남. 지중해식 식단 기름진 거 줄이고 색깔 있는 음식으로. 두뇌 자극 말 걸기 퀴즈 게임 악기 퍼즐 다 좋아요. 소통 아버지 오늘 어땠어요? 이 한마디가 뇌에 자극. 근데 제일 좋은 건 뭐냐면요. 치매 예방은 혼자 못해요. 가족이 함께 해야 됩니다. 그게 진짜 지속 가능합니다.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매일 산책 나가십니다. 주머니에 손자 손잡고 가방엔 견과류 물병 손글씨로 쓴 일기 한 줄. 치매? 아직 안 왔습니다. 그보다 더 큰 선물은요? 우리 가족이 함께 웃고 함께 건강해졌다는 거. 혹시 지금 가족 중에 어, 우리 아버지도 좀 이상해졌는데 싶으신 분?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치매는 막을 수 있고 가족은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 가족을 지킬지도 모릅니다. 고맙습니다.